안녕하세요, 모터피디 정원주 에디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폭스바겐이 자신들의 역사상 가장 아름다운 차라고 얘기하는 아테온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테온에서 가장 주목되는 요소는 디자인입니다. 이름부터가 아트와 영겁의 시간을 의미하는 이온으로 결합돼서 만들어졌습니다. 특히 2015 제네바 모터쇼에서 먼저 공개된 스포츠 쿠페 GT 컨셉트에서 거의 변화 없이 양산 모델로 출시된 것도 인상적인 부분입니다. 또한 폭스바겐의 디자인 수장인 클라우스 비숍은 아테온에 대해 스포츠카의 디자인, 쿠페의 우아함, 그리고 공간 활용성까지 모두 결합시킨 비즈니스 클래스의 그란투리스모 스타일 세단이라고 얘기하는데요. 넓은 보닛은 휠 아치까지 이어지고 그 아래 라디에이터 그릴은 수평형으로 겹겹이 놓이며 매력적인 헤드램프와 함께 확장된 전면의 이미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단 범퍼부도 수평형으로 안정적인 통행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외관에 크롬이 많이 사용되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아테온의 경우에는 이런 전체적인 디자인과 상당히 조화를 잘 이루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측면은 보닛과 헤드램프와의 경계를 이룬 선이 휠 아치를 감싼 후 리어 램프까지 캐릭터 라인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윈도우는 frameless 스타일이고요. 바디 컬러와 상반되는 매트한 실버 색상의 사이드 미러가 측면에서 가장 눈에 띄는 포인트인데요. 그 아래 가니쉬에는 엘레강스라는 레터링도 적혀져 있습니다. 휠 디자인은 그리 튀지 않는 안정적인 디자인이고요. 타이어 사이즈는 245, 45R 18인치입니다. 그리고 roofline은 fastback 스타일로 뒤로 길게 유선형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뒷모습은 리어 램프를 감싸는 숄더 부분이 부각되었습니다. 그 안쪽으로 LED tail lamp에서 방향 지시등은 sequential 방식이고요. 트렁크 끝단에는 디자인뿐 아니라 공기 역학도 함께 고려한 날카로운 엣지를 살렸습니다. 리어 램프 사이 정중앙에는 트렁크 수동 개폐 기능이 포함된 폭스바겐 엠블럼, 그리고 아래에는 아테온 레터링이 자리하고 있고요. 하단에는 reflector와 범퍼 일체형 dual single tip 머플러 장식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폭스바겐이 얘기하는 것처럼 아방가르드하고 엘레강스한 감성을 둘렀다면 실내 디자인은 기계적인 정교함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대시보드 상단의 에어 벤트는 전면부의 라디에이터 그릴과 통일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중앙의 아날로그 시계가 수평적인 대시보드의 중심을 지키고 있습니다. 지금 시승 중인 프레스티지 trim에서는 파인 라인이 대시보드와 그리고 도어 trim에 장식이 되었고요. 8인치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는 그 크기가 다소 작게 느껴지고 그 위치가 조금 아래에 있는 듯한 아쉬움은 있지만, 그래도 국내에 적합한 이런 3D 지도 및 음성인식 내비게이션은 사용성이 편리하고요.
삐 소리 이후 말씀해 주세요.
홍대 입구역 찾아줘.
분석 중입니다. 비슷한 발음이 여러 개 있습니다. 몇 번째를 선택할까요?
또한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auto 등의 이런 앱 커넥트 기능들도 충실히 잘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combiner 타입의 HUD에서 주행 정보나 ADAS 기능들도 확인할 수가 있어 이런 크기나 위치 등의 아쉬움을 상쇄시키고 있고요. 그 아래 12.3인치 Active Info 디스플레이는 운전자의 의도에 맞게 다양한 주행 정보를 커스터마이징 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MQB 플랫폼은 가로형으로 배치된 엔진과 앞쪽으로 위치한 front axle 덕에 전장 대비 긴 휠베이스를 지니게 했는데요. 결과적으로 성인 4명이 앉기에도 충분히 여유로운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2열의 가운데 자리는 높이 올라온 턱 때문에 성인이 앉기에는 불편하겠지만 양 옆으로는 편안한 무릎 공간과 1열 시트 및 2열에서 발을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있는데요. 쿠페-like한 roofline 때문에 머리 위 공간을 걱정했지만 178 정도의 제가 앉았을 때는 머리카락 윗부분이 살짝 닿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적재 공간은 트렁크가 기본 563리터의 용량을 제공하고 2열 시트 폴딩 시에는 1557리터의 확장된 적재 용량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2열은 폴딩뿐만 아니라 스키스루도 가지고 있고요. 트렁크 하단에도 추가로 정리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아테온의 powertrain은 우리나라에선 단일 라인업으로 2.0 TDI 엔진과 7단 DSG 변속기가 조합을 이루고 있는데요. 직렬 4기통 디젤 직분사 터보차저 엔진을 품은 아테온은 최고 출력 190마력과 최대 토크 40.8을 내뿜고 있습니다. 특히 최대 토크가 1900에서 3300rpm까지 넓은 실용 영역 구간에서 발휘되기 때문에 연신 호쾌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폭스바겐에 의하면 최고 속도는 239km, 그리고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가속하는 데는 7.7초가 소요된다고 합니다. 준수한 주행 성능과 함께 공인연비도 복합 15.0km/l의 효율성도 갖추고 있습니다.
주행 모드는 eco, comfort, normal, 스포츠, 그리고 사용자 설정이 있는데요. 이 사용자 설정에서는 이렇게 안에 조정에 들어가서 DCC를 스포츠에서 좀 더 플러스로 바꿀 수가 있고요. 아니면 컴포트에서 더 컴포트 플러스로 이렇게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테온의 주행 모드에서는 이렇게 조향, 그리고 구동 유닛, ACC, 동적 코너링 라이트나 공조 기능까지 이렇게 좀 다양하게 조정할 수 있다는 게 특징이고요. 확실히 스티어링과 미션, 엔진의 반응성뿐만 아니라 서스펜션 감도도 조절할 수가 있어 이렇게 주행 모드에 따라 느껴지는 주행감이 상당히 상향이 달라집니다. 확실히 컴포트에서는 좀 스트로크가 좀 길게 푹신푹신한 느낌을 주는 것에 비해서 아까 이렇게 스포츠 플러스로 바꾼 사용자 설정에 들어가면은 조금 더 이런 서스펜션 느낌이 단단하고 탄탄하게 이렇게 좀 튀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확연하게 달라지는 주행 모드는 가족과 탈 때, 그리고 나 혼자 드라이브를 즐길 때 이렇게 변화를 줄 수가 있겠네요. 또한 스티어링 시스템은 일정 비율이 아닌 점진적 기어 비율로 작동해 원하는 조향각을 좀 더 빠르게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디자인과 성능 외에 ADAS 기능 역시 중요한 구매 포인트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아테온 역시 차간거리와 주행 속도를 스스로 제어하는 adaptive cruise control이나 도심 긴급 제동 시스템, 레인 어시스트 등의 기능을 갖췄습니다. 차선 보조 기능이 완전한 자율주행적 성격은 아니지만 이렇게 완만한 코너길도 잘 지키고 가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스티어링을 제어하라는 이렇게 메시지가 뜨게 됩니다. 그리고 그 메시지를 무시하고 조금 더 오랫동안 손을 떼게 되면 이렇게 한 번 더 경고가 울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laughs> 갑자기 제동을 줘서 혹시 운전자가 졸음이라든지 아니면 좀 다른 좀 경계를 하지 못한 상황에 있을 때 이렇게 좀 긴급하게 주의를 주고 있습니다. 사각지대를 감지하는 side assist plus 기능은 사이드 미러 안쪽이 아닌 이렇게 바깥쪽에 별도로 표시가 되어서 더 명확하고 직관적인 인식이 가능하고요. 옆에 차가 있을 때 노란불이 들어오고, 그리고 그 방향으로 이렇게 사이드 미러를 작동하면 전멸되면서 가지 말라고 이렇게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또한 2차 사고를 예방하는 다중충돌 방지 브레이크 기능도 포함이 되었고요. 그리고 프레스티지 trim에서는 아테온 주변을 360도로 보여주는 area view 기능도 적용이 되었습니다. 편의사양도 다채롭게 채웠습니다. 1열은 히팅 및 통풍 시트 기능과 운전석 마사지 기능을 갖췄고요. 프레스티지 trim에서는 steering wheel heating 기능과 2열에도 시트 히팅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3존 공조 기능은 프레스티지 trim에서는 뒷좌석 조정 기능도 있고요. 전동식 트렁크는 리모컨 및 킥으로도 오픈이 가능합니다. 세 가지 컬러의 ambient light는 기본 적용인데요. 프레스티지 trim에서는 다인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된 것도 차별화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다만 편의사양에서 아쉬운 점을 찾는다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이 없다는 것과 그리고 USB 단자가 적다는 것 정도인데요. 그 대신 12V와 그리고 시거잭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담배 마크는 상당히 오랜만에 보는 것 같죠. 옆에 재떨이로 쓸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그리고 별도로 이런 재떨이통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애연가 분들이 상당히 좋아할 만한 구성인데요. 만약 아니라면 다른 수납 용도로 활용을 하면 되겠죠. 네, 이번 시간에는 폭스바겐의 아테온 2.0 TDI와 함께 달려봤습니다. 아테온은 런칭 시 상당히 디자인을 강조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이 커쿠마 옐로우 메탈릭 컬러가 상당히 잘 어울리는 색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단지 디자인만을 강조하기에는 전반적인 주행 성능과 공간성, 그리고 연료 효율성과 다양한 안전 및 편의 사양들이 밸런스를 상당히 잘 갖추고 있는 모델이지 않은가라는 그런 느낌이 드는 시승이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모터피디 정원준 에디터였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